당신의 스타일링 시간을 혁신적으로 바꿀 제품을 소개합니다. 스타일링할 때마다 복잡하고 시끄러워서 불편하셨나요? 이제 걱정 마세요. 파나소닉 헤어스타일러 EH-KA31 550W로 간편하고 조용하게 원하는 스타일을 연출하세요. 이 제품은 저소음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주변의 방해 없이 스타일링이 가능하답니다. 강력한 550W의 출력을 자랑하며 냉풍과 3단계 풍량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모발 타입에 맞춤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특히 단발머리를 갖고 계신 분들에게는 더욱 추천드려요. 머리를 감은 후 드라이어로 말리고 강풍과 냉풍으로 마무리하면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슬림한 디자인으로 손에 착 감기고 다양한 브러쉬로 손쉬운 스타일링을 도와드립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대만족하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이제 파나소닉 EHK-A31로 새로운 스타일링 경험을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900W의 강력한 파워로 스타일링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아침마다 화장대 앞에서 스타일링 도구들 사이에서 고민하셨나요? 지금부터는 그런 고민을 덜어보세요. 바비리스 멀티 스타일러 AS100K가 당신의 스타일링을 간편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이 제품은 냉풍 기능과 함께 4개의 다양한 구성품을 제공하여 여러 도구 없이도 손쉽게 원하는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용 후기를 살펴보면 다양한 브러쉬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들이 각자 원하는 스타일을 쉽게 완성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또한 전원줄이 회전하여 엉킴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이제 이 멀티 스타일러와 함께 매일 아침 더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보세요. 바비리스 멀티 스타일러 AS100K로 스타일링의 자유를 마음껏 즐기세요. 스타일링의 마법이 손안에. 매일 아침 화장대 앞에서 스타일링 도구들을 보며 고민하신 적 있나요? 저 역시 그런 순간이 많았답니다. 하지만 비달사순 핫 에어 스타일러 3종 브러쉬와 함께라면 그 걱정은 이제 끝났어요. 이 한 제품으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다는 점 정말 놀랍지 않나요? 덕분에 화장대는 더 이상 복잡하지 않고 아침 준비 시간도 훨씬 여유로워졌어요. 3종 브러쉬 덕분에 원하는 스타일을 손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바쁜 아침, 외출 준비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들었다고 말합니다. 또한 이 제품은 똥손도 금손으로 바꿔주는 놀라운 스타일러라고 평가받고 있어요. 스타일링에 어려움을 느끼셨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제 당신도 비달사순의 마법으로 완벽한 스타일링을 경험해보세요.